차도 잘 나가고 언덕에서도 기어 안 바꾸고 올라간다는 거는 그만큼 힘이 넘친다는 얘기니까 그거는 완전 최고고, 다음은 이제 또 계속 적응해가야죠. 뭐.
저런 언덕에서 전에는 못 올라갔거든요.
이하면,
기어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은 안 바꿔도, 예, 그냥 그대로 지금 평지에서 밟던 엑셀 포지션 그대로 밟고 올라가도 그냥 가요.
안 바꾸고 다 밀고 가죠.
이전에는 덜덜덜 떨었죠. 아, 왜 차들이 왜 앞에서 전부 다.
사장님 단수를 지금 한 단씩 높게 쓰잖아요. 이전보다. 속도가 빠른 거지. 그러니까 단수를 높게 쓰니까 RPM을 약간 올려도 속도가 쑥 늘어나 버린다고.
예.
6단으로 그냥 밀어보세요. 밀릴 거예요. 엔진은 잘 밀리죠.
잘 밀리죠. 그러니까 올라갔죠. 안 그랬으면 벌써 기어를 바꿨죠.
길이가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6단에서 발을 한번 떼보세요. 차 속도가 얼마나 죽는가. 차 속도.
아까도 속도는 안 죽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데서 일부러 한 번씩 떼봤는데, 전에 그 동영상들 계속 보고 강의 올리신 거 그거 계속 봤거든요. 시간 나면 짬짬이. 그래서 이제 그거 하는 거 차주들하고 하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이전보다는 속도가 느리게 죽죠.
이 정도면 안 죽는 거죠, 속도가.
그러니까 속도가 느리게 죽는다고.
예. 엑셀 페달 안 밟는데도 지금 발만 살짝 올렸는데도 차가 벌써 속력이 나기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기름이, 악셀레터 근데 기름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공기가 확 보충돼가 있으니까 기름이 잘 타는 거야. 잘 타니까 힘이 그대로 나와버리는 거지.
이제 필터가, 그린 필터가 제값을 하겠네. 전에는 못했는데.
그 그린필터가 그거 뭐야, 그 공기가 잘 들어가잖아요.
예, 저항 없어요.
저항이 없는데 고속회전에서 좋아요.
예, 저속에서는 별로.
근데 RPM 허단계가 있어요.
예, 예.
허단계가. 터보렉이 더 들어와.
약간 그런 건 있더라고요.
그래서 흡기 필터가 있는 게, 그게 저항이 있으면 공기가 이제 낮은 RPM에서 공기가 별로 필요 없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높은 RPM 그 연료 분사량 많을 때는 공기량이 부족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때 도움을 받는 거예요. RPM이 높게 쓸 때, 연료 분사량 많을 때 이제 푹 담궜을 때 악셀에다. 그때 도움 받고, 시내발에 살살 당길 때는 손해를 봐요.
어이구, 씨.
이제 돌아가셔도 되겠죠?
네.
감각 다 잡았으니까.
네. 뭐 감각이야 뭐 아까 다 했는데.
<laughs> 장거리 타면서 다 해가지고.
예, 아까 다 했는데.
소리도 좀 조용해진 것 같네, 아까보다는.
네, 타면 탈수록 계속 좋아져요.
네, 아니, 조용해졌다고요.
타면 탈수록.
아까는 이렇게 조금 약간.
예. 제품 배기 쪽에 다른 쪽 있잖아요.
네.
다른 위치 앞에 소음을 잡아버려요. 그 역류해가지고 소음기에 부딪혀가 앞으로 빵빵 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배기관.
네.
그 소리가 시끄러워. 그 소리가 죽으니까 이제 조용해져 버리는 거지.
일단 아까 올라올 때도 기름을 덜 썼어요.
예.
왜 그러냐면 아까 203 출발할 때 주행 가는 거리가 234km였는데 지금 거기서 여기 온 게 160km 정도 됐거든요.
예. 예. 그 60, 160 조금 더 돼요.
근데 지금 110 아까 7이었으니까
예. 예.
그러면 110 정도밖에 안 쓴 거예요. 110? 이 정도, 110, 120? 근데 가는 거리에서 많이 줄은 거죠. 그럼 한 40, 30km?
그렇죠.
30km, 40km? 이 정도 줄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전에 탔던 연비, 그 연비 가지고 그 다음에 기름 잔량 남은 거로 연비 계산해 가지고 맞춰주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연비는 조금 올라갔었어요.
그러니까 연비 잡고 출력 잡고 동시에 잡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 시소 게임이라 그래가지고 자동차 메이커도 연비 올리면 출력 떨어지고 출력 올리면 연비 떨어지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연소율을 높이니까 연비 올리고 출력 올리고.
이거 만약에 자바라를 저기 뭐야 배기 자바라를 바꾸게 되면요.
그러면 그 자바라 마사가 잘라고 용접해 보면 되지. 이게 이제 타면 탈수록 엔진이 깨끗해져요. 이제
그 오일 비치는 거나 좀 덜 비쳤으면 좋겠어요.
오일은 조금 작게 나오죠, 이제는.
네, 그래.
왜냐면 그게 오일이 배합 때문에 나와요. 배기압이 많이 걸리면, 그러니까 DPF가 막힌다거나 하면 더 많이 생기거든. 그래서 이거는 이제 DPF 쪽에서 압이 적게 걸리게 하니까 앞에 엔진 쪽으로
DPF 재생 주기도 더 길어지겠는데?
처음에는 짧아져요.
네, 지금 아까 보니까는 짧아질 것 같더라고요. 그 왜 저기 뭐야 안에 찌꺼기 걸러내느라고.
아니, 처음에는 왜 그러냐면 찌꺼기가 밀어보니까 뒤로 밀어보니까 뒤에 꽉 차버리잖아요.
예, 그럴 것 같더라고요. 야, 전에는 3단에서 이거 못 올라갔는데 4단에서도 올라가네 이제.
지금 5단 봐요. 5단도 가요. <laughs>
5단 넘으면 무서워서 못 가겠어. 차 빨리 속도가 나.
속도가 나버리니까.
예, 속도가 나서 붙어버리니까 5단은 못 넣겠어요.
아, 힘은 돼요. 힘은.
예, 5단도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솔직히 연비보다
아, 엔진 힘이지. 사용 짐무게가 있으니까.
짐 무게, 이게 탑 원래 무게도 무게지만 짐 뭐 한 1톤 실으면 웬만한 언덕은 못 올라가요.
뭐 2톤
3, 4, 5단도 못 올라가요.
2톤 실은 거잖아요. 그러면 뒤에, 그죠? 일반 차들.
그쵸? 예.
예.
일반 카고 같은 거 2톤 넘게 실는 건데 못 올라가요.
예. 근데 이거 충분할 거예요, 이제.
예전에 강원도도 자주 가고 그랬는데 이제 그 바람 쐬러 한 번씩 가기도 했는데 지금은 못 가겠어요.
예. 아, 그렇죠.
<laughs> 차 바꾸고 나서. 근데 이제 자주 자주 가야지.
이제 가도 돼요. 이제 가도 돼요.